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여덟인 여자입니다. 얼마 전 실제로 겪은 제 이야기를 사연으로 올려볼까 합니다. 저한테 삼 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그 사람은 제가 학교를 다 졸업하고 진짜 혼자 돈 벌어먹고 사는 성인이 되어서 만나게 된 첫 남자였죠. 대학원에 진학하고서 거의 졸업 논문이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친구들끼리 마지막 한잔하며 으쌰으쌰 하자고 술집에 갔다가 친구의 친구로 나타난 그를 처음 보게 되었어요. 키가 백팔십은 훌쩍 넘어 보였던 그 사람은 남색 와이셔츠에 흰 면티 그리고 잘 빠진 청바지에 백팩을 메고 나타났어요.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외모와 기럭지 그리고 스타일까지. 그 자리에 있던 제 친구들은 모두 그 남자 얼굴 쳐다본다고 얼이 빠져 있었고 그 와중에 저 혼자 정신 차려보겠다고 맥주 한 잔을 더 주문했네요. 즐겨봤던 드라마가 상속자였는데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인 이민호와 흡사 비슷한 것도 같았고 그 남자의 비주얼은 콩깍지라면 콩깍지라도 할 수 있겠지만 저 하나가 아니라 주변 친구들까지 난리가 났었으니 객관적으로 보아도 멋진 남자였던 것 같아요. 저 사람은 꿈이 연예인인가? 혹은 연예인을 준비하는 연습생인가 싶어서 완전히 저 같은 평범한 사람과는 어울리기도 힘들 법한 사람이라 여겼어요. 그날 보고 나면 다시는 못 볼 사람인데 눈길 하나 주지 말자는 마음으로 애써 맞은편에 앉아있던 친구와 논문 얘기를 하면서 고생길이 훤할 것 같은 우리의 앞날에 대해 걱정을 했어요. 술자리 내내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힘들고 스트레스 받은 것들이 막 입 밖으로 나오면서 완전히 술이 취했을 때의 막판에는 친구랑 둘이서 대학원 때려칠 거라고 친구들 앞에서 깽판까지 부렸다더라고요. 그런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난리가 난 상황에서 먼 대각선에 앉아있던 그 남자가 굳이 제 앞으로 와 어디서 받아왔는지 뜨거운 꿀물 하나를 건넸어요. 그 바람에 전 뭣도 모르고 그걸 다 마신 후 술이 좀 진정되었지만 맞은편에 있던 친구는 그대로 엎드려서는 탁자 위에서 골아 떨어져 잠이 들었답니다. 졸지에 술에서 깼는데 뭔가 야리꾸리한 이 분위기가 어색해서 억지로 술이 깼다는 말을 하며 밖으로 나와 곧장 택시를 타고 먼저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게 남자친구와의 마지막 만남일 거라 생각을 하면서 미련도 없이 집으로 간 거였죠. 그런데 그날 새벽까지 주변 친구들에게서 끊임없이 연락이 왔어요. 술자리를 마무리 짓고 각자 집에 도착했다던 친구들은 저마다 호들갑을 떨면서 전화를 했는데 요지는 다 똑같았어요. 아니 글쎄, 그 남자애가 저한테 관심이 있으니 전화번호를 달라고 친구한테 부탁을 했다더군요. 그 자리에 사람이 거의 여덟 명 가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다 듣고 있는 앞에서 고백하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친구는 제 전화번호를 건네주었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저희 두 사람이 얼마나 진전이 있는 건지 확인하고자 연락을 했던 것이었어요.
아직까지 따로 연락 온 것이 없었기에 좀 얼떨떨했는데 친구들은 그런 제게 하나 둘 말을 하더라고요. 어쩐지 그 남자애가 절 자꾸 쳐다봤다고. 어쩐지 술 취한 애는 두 명인데 저 하나만 챙기겠다고 주방에 들어가 한참 사정을 하더니 꿀물을 받아왔다는 거예요. 누군가의 챙김을 받는 것이 꽤나 설레고 기쁘더군요. 그것도 멋있고 잘생긴 이상형 같은 남자한테서 온전한 관심을 받았다는 생각에 괜히 혼자 마음이 들떴습니다. 그렇게 제 번호를 알고 있다는 그 남자의 연락을 매일같이 기다리고 또 기다리길 한 사흘쯤 흘렀나? 연락이 드디어 왔어요. 대단한 드라마를 찍은 건 아니었지만 우연히 만나게 된 그날 저한테 첫눈에 반했다면서 단둘이서만 만나서 커피를 마시든 밥을 먹든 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언제 시간이 괜찮냐고 물어봐주던 그 남자의 말에 전화를 끊고서 한참 동안이나 혼자 이불 안에 들어가 발을 동동 구르며 좋아라 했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정말 아주 우연히 만난 술자리에서 호감을 가지고는 남자친구의 적극적인 대시로 순식간에 연인이 되어버렸어요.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제 남자친구는 저희와 동갑이지만 제가 다니던 대학원의 대학에 아직 재학 중인 학생이었고 그 학교에서는 꽤나 유명한 선배이자 남자였다고 하더군요. 물론 다른 게 아니라 외모가 너무 출중해서 말입니다. 졸지에 한 학교의 유명인사를 사귀는 여자애가 되어버린 전 모르는 사람들의 관심까지 한 몸에 받아버리게 되었지만 나름 재밌고 또 신선했어요. 평생 남의 관심이라곤 받아본 적이 없이 살아온 제가 어쩌다 이렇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멋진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었나 싶어서 오히려 뿌듯하기도 했어요. 이랬던 남자친구와 저는 거의 삼 년을 가까이 연애를 하면서 깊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제가 외모만 보았더라면 절대 이 사람과 오랜 시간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잘생겨봤자 성질머리가 더러우면 상종하고 싶지 않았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 사람은 외모만큼이나 성격이 참 고운 사람이었어요. 남자한테 곱다는 표현이 웃길 수도 있지만 섬세하고 진중하고 또 매사에 촐싹거리지 않고 차분한 것이 딱 곱고 착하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사람이었죠. 형이 하나 있는데 어릴 적부터 형한테 뺏기고 맞으면서 자라느라 무언가를 가져보고 욕심내는 것에 아직 서툴다며 그중 처음으로 욕심내고 다가가 보려고 한 것이 저였다면서 달콤한 말로 사람 귀와 마음을 흔들어대던 이 남자에게 저는 해가 지날수록 완전 홀딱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매일을 처음 만나는 사이처럼 알콩달콩하게 잘 지내다 보니 저는 어느새 직장인이 되었고 남자친구도 저 취직하고 일 년 뒤까지 취준생활을 하다가 마침내 한 회사에 채용이 되었어요. 애초에 저는 대학원까지 졸업을 했었고 나름 학점관리에 취업 준비도 똑부러지게 했었기에 좋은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었는데 생각보다 잘 풀릴 거라 여겼던 남자친구는 사정이 정반대였어요.
학교 자체가 인서울 상위권인 학교이기도 했고 남자친구가 외모도 잘생겼고 사람이 반듯한 걸로 킹카라 소문이 나 있었기 때문에 전 당연히 이 사람이 학점 관리도 착실히 했고 또 취업도 나름 잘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막상 졸업을 하고도 취준 생활을 일 년 정도 이어가길래 옆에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첨삭을 해주려고 한 적이 있는데 정말 가관이더라고요. 학점은 평균 삼 주차 넘기지 못했고 토익 팔백 점짜리 말고는 이렇다 할 자격증이나 어학 점수가 없었어요. 안 그래도 문과생들은 취업하기 힘들다고 대학 가서 취업 준비에 목을 맨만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은 완전 남일처럼 그걸 손 놓고 대학을 다녔나 보더라고요. 처음엔 당황스럽고 살짝 실망이 되려고 했는데 이내 마음을 도로 잡았습니다. 내가 좋아하던 사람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나에게 잘해주고 날 설레게 해주던 온전히 성격 좋고 잘생겼던 사람이었으니까 학점은 그럴 수 있을 거라며 애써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죠. 그렇게 다시 으쌰으쌰해서 남친 취업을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다행히도 비교적 규모는 작지만 망할 일은 절대 없는 탄탄한 중소기업에 들어갔습니다. 서로 직장인이 되어 만나니 전부 다 훨 어른이 되어 만나는 것만 같아 또 색다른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직장을 먼저 다닐 적에는 월급을 받는다는 이유로 제가 데이트 비용을 주로 내는 편이었는데 남자친구가 취업을 한 이후로는 자기가 돈을 내고 싶다며 먼저 데이트 비용을 지불하고 이런 식으로 저희는 서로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배려를 하고 맞춰주면서 큰 싸움이나 마찰 한 번 없이 잘 연애를 해갔습니다. 그러다가 남자친구가 문득 결혼 얘기를 꺼냈습니다. 함께 결혼해서 데이트를 하는 기분으로 매일을 살면서 미래를 갖고 나가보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결혼에 대해선 아직 이십 대이고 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먼저 얘기를 꺼내주니 저도 내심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자연스레 서로의 동의하에 먼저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차근차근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남자친구는 저희 부모님을 만나본 적이 몇 번 있었어요. 데이트를 하며 늘 저를 집까지 바래다 주던 사람이어서 오고 가는 길에 부모님이 미안하고 고맙다며 집안으로 부르신 적이 있었죠. 대단히 친한 건 아니었지만 집안에서 같이 차도 마시고 가끔 주말이면 밥도 먹고 가곤 했던 사람이었던지라 저희 친정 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아내는 것은 딱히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 쪽은 좀 달랐어요. 연애를 하는 동안 제가 남자친구 집 근처로 갈 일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도통 남자친구가 부모님과 전화통화조차 잘 하지 않으니 제가 옆에서 그들의 대화를 듣거나 접해볼 기회가 전혀 없었거든요.
제게는 완전히 상상 속 미지의 인물들이었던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그리고 남편의 형, 긴장이 살짝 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 예비 시부모님을 만나뵈는 약속이 잡혔는데요. 바로 남자친구의 집에서 말입니다. 최대한 단정하게, 하지만 일어서고 앉는 동안 불편함이 없도록 연한 살구색 파스텔 톤의 참한 바지 정장을 입고서는 찾아갔어요. 손에는 엄마랑 머리를 쥐어짜고서 결정한 과일 바구니 선물 세트 하나 큼지막하게 사갔고요. 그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남자친구의 뒤에 서 있다가 문이 열리자 활짝 웃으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들어가려는데 웬 개 한 마리가 왈왈 짖으면서 현관으로 뛰쳐나와버렸습니다. 이빨을 드러내며 짖어대던 치와와는 바로 남자친구네 반려견이었는데요. 아니, 개가 있다면 있다 말을 해줄 것이지. 남자친구는 그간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개소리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전혀 예상치도 못하게 개와 영접을 하게 된 것이었어요. 얌전하고 귀여운 개면 모르겠는데 막 자꾸 으르렁거리고 물기 직전으로 달려들려 하니 저는 그만 겁에 질려서는 남자친구 뒤에 꼭 숨어버리고 말았죠. 하, 그런데 그게 저희 시어머니 눈에 미운 털이 박히게 했었나 봅니다. 시어머니는 첫 만남부터 며느리가 될 애가 인사는커녕 개 피한다고 아들 뒤에 숨어서 나오질 않으니 적잖게 기분이 상하셨나 보더라고요. 개를 무서워하냐고 그 한마디만 물어봐 주셨더라면 제가 어떻게든 양해를 구하며 죄송하다 말씀을 드렸을 텐데 시어머니는 그 첫 만남 첫 순간부터 내 애완견을 싫어하는 며느리라며 딱 단정을 지으시고는 그날 인사드리는 자리 내내 치와와를 두 팔에 안으시곤 그 개가 절 으르렁하며 노려보고 있는데도 단 한 번 괜찮냐 묻지도 달래주지도 않으셨어요. 저는 내내 혹여나 시어머니가 저 개를 놓쳐서 이 개가 나한테 달려들면 어쩌나 싶어 불안해했고 저 같은 비반려인은 생각조차 해주지 않는 시어머니 태도가 오히려 제게도 영 껄끄럽게 좋게 보이지만 않았습니다. 저 혼자 괜찮다고 상관없다고 하기엔 제가 분명 개를 좀 무서워하는 편이었기에 그냥 넘길 수 없는 문제였고 그렇다고 반려인인 어머님이 조금은 이해를 해주시고 강아지를 어디 안에 잠시 놔두든 강아지 집안에 잠시 놔두든 할 수 있었을 텐데 어머님은 저 보란 듯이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결국 사건이 터졌어요. 밥이 다 되었다면서 일어나시는 시어머님이 개를 확 바닥에 두시는 바람에 그 개는 자기 몸이 자유로워지자마자 벼르고 있었던 저를 향해 달려들었고 졸지에 저는 놀라 도망치려다 결국 제 바지가 뜯기고 종아리 부분이 살짝 물리고야 말았습니다.
네, 결국 피를 본 것이죠. 그 바람에 남자친구도 놀라 순간적으로 어머니께 소리를 쳤어요. 왜 자꾸 으르렁거리고 있던 애를 조심도 안 하고 바닥에 놔뒀냐며 순간적으로 화를 냈고, 어머님은 그 바람에 내가 뭘 죽을 죄를 지었다고 소리를 지르냐며 제 앞에서 아들과 논쟁을 벌이셨죠. 졸지에 당황스럽게도 죄인이 되어버린 저는 시아버지와 멀뚱멀뚱 서로를 바라보며 괜찮냐, 괜찮다는 뉘앙스만 반복해 주고받았고요. 정말 그날 밥이 코로 들어갔다 해도 믿을 만큼 앞에 있는 시어머니 눈치 본다고 아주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이 결혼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고 머릿속으로 막연히 정리를 하고 있던 그때 남자친구가 먼저 우리 결혼을 허락해주는 걸로 알겠다고 지멋대로 어른들 앞에서 확정을 지어버렸고, 더 놀랐던 것은 그래 하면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이 마치 없었던 일인 것 마냥 쿨하게 결혼을 승낙하시는 어머님이었어요. 뭔가 가운데서 시아버지와 저만이 이 상황이 이해가 안 간다는 듯이 어처구니 없이 쳐다보는데 남자친구와 어머님은 모든 일이 이미 다 지나가버린 과거라도 된다는 듯 태평하게 밥을 먹고 결혼 준비 얘기를 물어보고, 그렇게 저의 첫 시부모님과의 만남은 롤러코스터를 타듯 천당과 지옥을 오가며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달 후 저희가 다시 상견례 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서로의 양가 부모님을 모신 채 함께 바깥에서 저녁을 먹는 시간이었죠. 주말부터 저희 엄마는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하고 간단한 메이크업까지 돈 주고 받으시며 곧 있을 상견례 준비에 정신이 없으셨어요. 차 막히면 안 된다고 두 시간 전부터 출발해서는 결국 밥 먹기로 한 한식당에 한 시간도 더 일찍 도착해버렸고, 그래도 기다리는 게 늦는 것보다 괜찮다는 아빠의 말씀에 저희는 다 같이 자리에 앉아 본인들이 얼마나 저희 결혼을 축복하는지에 덕담을 해주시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다가 약속 시간이 되어 저희도 준비를 하는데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도 도무지 도착할 기미가 없던 남자친구네는 결국 사십 분이 다 지나갈 때쯤 식당에 느긋하게 도착을 했어요. 옆에서 미안해 죽으려는 남자친구와는 달리 차가 좀 막혔다고 한마디 던지시는 시어머니 모습에서 저희 가족 모두 표정이 얼어붙었죠. 말 그대로 사돈과의 기싸움을 시전하고자 하는 예의 없고 철딱서니 없는 시어머니 모습에 실망을 해버린 것이었죠. 미안하다는 말없이 자리를 잡고 앉은 시댁 어른들은 이내 배가 고프다며 빨리 주문하자고 해서 저희 부모님도 엉겹결에 주문을 했어요. 도착한 지 두 시간이 다 되어가는 와중에도 메뉴를 제대로 보지도 않았던 저희 부모님은 시부모님 재촉에 아무거나 주문을 해버리곤 당황해 서로를 쳐다보셨습니다. 왜인지 시아버지도 얼굴에는 미안한 표정이 역력하신 것 같은데 말 한마디를 제대로 해주질 않으셨어요.
그렇게 밥이 나오고 서로 대화를 오가며 서로의 기분을 계속해서 상해갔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일단 남자친구보다 학력이 더 높다는 것에 왜인지 자격지심이라도 드시는 건지 자꾸만 자식들 일자리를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대학원 나와봐야 필요가 없다면서 그건 다 돈지랄이고 취직 못하는 애들이 진학하는 거 아니냐며 까내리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바로 앞에 있고 남자친구도 그쯤 하라고 말을 자제시키는데도 뒤늦게야 아, 너도 대학원 나왔다며? 하시며 저를 꼽주시던 시어머니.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표정이 좋지 않았죠. 그러다가 또 회사 얘기가 나오면 좋은 회사 들어가봤자 여자애들은 시집가고 애 낳으면 잘 풀리지도 않는다며 그냥 집에서 조신하게 남편 기 살려주며 뒷바라지 않은 며느리 아니면 결혼 허락할 생각이 없다는 등의 구시대적인 발상을 말로 꺼내시며 탄식을 하시고는 또 뒤늦게야 아, 너도 회사는 큰데 다니지? 곧 잘리겠구만 하면서 결혼하고 남편이나 잘 챙겨주라고 그걸 덕담이라고 지껄이고 계시던 시어머니. 점점 저희 부모님은 말씀이 없어지셨고 급기야 아버지는 입을 꾹 다물어 버리셨습니다. 남자친구와 예비 시아버지도 그런 저희 아빠 표정을 보시고는 이제 진짜 안 되겠다 싶었는지 시어머니 말씀하실 때마다 헛기침을 하시고 괜히 한번 쳐다보며 그만하라 눈치를 줬는데 시어머니는 이 자리에서 완전히 사돈기를 죽이고 아들보다 좋은 대학 나와 좋은 직장 가진 며느리 기세를 꺾어보기라도 하겠다는 듯이 말을 이어가셨어요. 그러다 결국 하지 말아야 할 소리까지 필터링 없이 꺼내셨습니다. 아니 글쎄, 마지막까지 그래도 사돈이라고 비율을 맞춰드리고 상대를 해드리고 있던 저희 엄마한테 사돈 되실 분이 참 성격이 둔해 터졌다며 제가 하는 말 다 알아듣긴 한 거죠? 하면서 지금껏 제 욕을 돌려 말한 것을 저희 엄마가 이해를 했냐는 식으로 비꼬며 물어보는 게 아니겠어요? 이 옆에 내가 하다 하다 결국 선을 넘어버린 겁니다. 그 바람에 아버지가 옆에서 참다가 아 진짜 하면서 탁 하고 일어나시는데 제가 먼저 선수 쳤습니다. 딸 자식 잘 키워주신 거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잖아요. 나 비꼬는 건 참을 수 있지만 내 엄마 내 부모님 우습게 만드는 꼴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음식들을 하나둘 차려져서는 상 한가득 한정식들이 메꿔졌는데 제 눈에는 오로지 그것들이 제 입에 들어갈 게 아닌 무기로만 보였습니다. 가장 먼저 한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던 오리밀쌈 세트를 확 시어머니 면상에 부었어요. 말 좀 가려서 하라고 된통 소리를 지르고는 오리밀쌈에 이어 옆에 있던 깻잎과 호박전, 김치에 각종 나물들까지 다 비워져 있던 오리밀쌈 그릇에다가 마구 퍼부어서는 이번엔 시어머니 옆으로 다가가 머리에다 대고 탈탈탈 국물까지 털어서 부어버렸어요.
남자친구는 물론이고 시아버지까지 당황해서 말리다기보단 결국 일이 터졌구나 싶어서는 처음 몇 초간 벙쪄 있다가 뒤늦게야 그만하라고 시어머니가 아닌 절 말리러 오셨고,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이게 뭐냐며 막 씻겨낸 물을 찾는데 그 꼴을 보고는 저희 아빠가 앞에 있던 시원한 냉수통을 갈비 뜯고 남은 뼈 집어넣으라고 놓여져 있던 빈통에다가 콸콸콸 부어서는 그걸 그대로 시어머니 면상에 쏟아 부어버리셨네요. 졸지에 식사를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입이 아닌 온몸으로 받아드신 우리 시어머니. 당황해서는 눈만 껌뻑껌뻑 하면서 앞만 쳐다보더라고요. 저희 엄마를 말입니다. 그런 모습에 저희 엄마는 제 속이 통쾌하도록 헛웃음을 지으시며 제가 딸 하나는 참 잘 키웠죠? 하며 비꼬시고는 저까지 데리고서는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나가는 길에 저도 시어머니 얼굴 한 번 더 보면서 당신 같은 시어머니는 집 한 채를 줘도 싫다며 가운데 손가락을 짠 하고 날려줬어요. 그날 남자친구는 잘못했다고 빌다가도 자기 엄마가 내내 우신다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또 한 소리를 하다가 또 정신 못 차리고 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비는데, 아, 아무리 좋고 제게 잘해줬던 남자친구였어도 시어머니가 그 모양이니 정말 정이 하나도 안 가더라고요. 역시 결혼은 현실이란 말이 딱 맞아 떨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완전히 이별을 통보한 후에도 한동안 매달리겠다고 저희 집을 찾아왔지만 얼마 전 저희 아빠랑 독대를 하고서는 그 후로는 더 이상 오질 않더군요. 대충 들어보니 당신의 부모 같은 시부모를 두게 하느니 평생 독신으로 살게 하겠다고 아빠가 단호히 말을 하셔서 남자친구도 잔뜩 겁먹고 충격받은 채 돌아갔다고 하네요. 지난 시간 동안 사랑했던 시간이 너무 아쉽고 미련이 남지만 내 부모 욕보이면서까지 기죽이려 한 시댁을 두느니 차라리 내 몸뚱이를 스스로 아끼면서 부모님이 더 좋은 말씀과 좋은 사람만 듣고 보며 사시도록 하는 게 백배 천배 낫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선택에 있어서 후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걸로 보아선 정말 잘한 짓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 앞둔 예비 며느리분들, 혹여나 저 같은 시댁을 만나려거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얼른 도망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